그냥?
그 뭐라 해야 되지? 아우라라 해야 되나? <laughs> 그런 게, 그게 살짝 그거 있어 보이더라.
아우라.
뭐 열렬 있어 보이시더라.
이분이 진짜 축구하기 좋은 몸이다.
응.
길쭉길쭉하고 키 크고.
진짜 딱 베일 같은데. 응.
진짜 축구하기 좋은 몸. 진짜 부럽다. 또 이런 팀이랑 했다가 자 비슷하면 또 얘기해가지고 같이 하면 돼.
응. 처음 들어봐, 훈토스.
응, 나도. 오. 아방 나이스! 가자!
어, 동명 안 보여.
아, 나 1쿼터 들어가는 건데, 아, 늦게 와가지고.
왜 늦게 왔어? 응.
렁을 싸다가 그냥. <laughs> 렁이 너무 나와버리잖아.
안 돼, 왜 가? 응.
오늘 명섭이 톱이구나. 이야. 역시 여기서 보는 게 좋아.
여기, 어, 좋다.
메타는 이게 좋아, 여기서 보는 게.
이거 잘 찍힌다, 여기.
넓지가 않아가지고 또. 야, 좋다. 야, 네.
저번 주 거기는, 어우, 찍었는데 너무 이상하게 계속 찍더라고.
아, 참 저번 주 어디서 쳤지? 용인!
어.
아, 맞아. 그거 원래 조회대에서 찍었어야 되는데, 그쪽을 처음에 앉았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생각이 짧았어, 우리가.
찍는 게. 어, good. 아, good.
나이스! 와우, 터치 나이스다.
아, 준성이가 터치가 존나게 좋아.
어.
아, 윤창이 오버랩 좋고. 아, 너무 길었다. 너무 길었다.
나이스 끝까지.
야, 터치 너무 좋은데? 바로.
근데 너무 덥다.
그지?
어.
여름이야, 이제.
야, 씨. 아직 4월 아니냐?
그니까. 오. 뛴다. 야, 좋다.
아, 야, 나이스다. 오우, 씨, 위험했다.
와우. 중앙에서 더 잡아줘야 돼! 공 안 나오게!
아이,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에이.
아, good. 하려면 같이 찬영아 더 땡겨줘야지. Good.
나이스 압박이다, 나이스 압박.
아, 도현이 방금 너무 좋았다.
응.
아, 좋아 좋아. 못 나오게. 바짝 good.
어, 왜?
아, good.
명섭이가 너무 올라가 있는데? 수비할 때 4-4-2 아니었어?
좀 내려와야 돼.
어.
받아주려면. 어차피 우리가 저렇게 하면은 우리가 롱밖에 더해?
어.
명섭이 뛰면? 아, good. 어. 조심해, 화상입니다, 화상. <laughs>
나이스 나이스.
아, 패스가 좋다. 아, 민호군! 인중이 형 거. 뒤에 정현이 있다. 아, 까비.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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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정현이 뒤로 물러, 물러.
형 찍었어요? <laughs> 나이스 나이스. 아유.
아이고.
좀 더 타이트하게!
나 근데 우리 할만해.
괜찮은데?
지금 이제 한강이 형이랑 학현이 형 나오고 하면은 우리가 약간 더 밀 수 있을 것 같은데.
중원만 어떻게 이기면 될 것 같아.
중원 싸움만 이겨야 돼, 지금. 가운데 싸워줘!
Good. Nice.
아.
Nice nice.
혼자, 혼자 해봐! 어우, 위험했다. 진짜 위험했다.
주고 나이스.
어.
야, 저기 저렇게 나가네?
저, 형님 너 아까?
가져야 될 것 같다.
내가 아까? 갔다 올게. 마무리하고 와야 돼, 이렇게 마무리! 어휴.
형.
야, 근데 앞으로는 되게 좋다.
멋있었다, 이거. 와.
되게 좋지? 뛰는 것도 되게 좋고, 패스길을 너무 잘 보는데? 패스길을 너무 잘 봐요. 아, 여기 사람들.
형 믿을게요. 2쿼터 믿을게요. <laughs> 몸이 축구하기 딱 좋은 몸이야. 오.
오.
나 세트피스 처음 봤어.
나도 저런 거 처음 봐.
우리 경기하면서 세트피스 처음 봤어.
어.
우리 저런 전술 있나?
우리 무조건 자기가 차는 거야. <laughs> 아빠 쟤 그렇게 어딨어. 가운데 말 좀 해, 말.
끝까지 나이스. 아.
학현이 형 심판하고 하고 나서 끝까지 보시네.
그치. 다른 사람이 잡을 수도 있어. 근데 저렇게 어쨌든 관여하는 순간 바로 없어지긴 하잖아.
그리고 부심이, 부심이 잘 보신다.
다른 사람이 잡아도. 그지? 그지?
<laughs> 어.
바로.
딱 아시니까 바로 이렇게 하셔.
근데 엄청 업사긴 했어.
와, 터치 왜 이렇게 좋아?
아니, 터치가 미쳤어. 와!
어? 까비.
터치 미치긴 했다. 권진성.
됐다.
혼자 해.
4-5, 4-5! 아이고, 까비.
복귀, 복귀.
너업이야, 너. 어.
Good!
잘 나왔다. 미드 달라해!
여기 반대!
Good.
하이패스! 됐다.
아, 잘 올렸는데, 이거. 다시 복귀해! 바짝바짝! 아, good! Good! 좋아, 좋아! 존나 덥겠다. 사이사이! 사이사이 바짝!
나이스!
다시 잡고. 어, 좋아, 좋아. 나이스.
아니야.
없어요? 와.
아, 관여했.
이거 두호가 잡으면 낫다. 안, 없어 아니지 않았어?
관여했다고 보는 것 같은데?
아. 와, 했어, 좋아. Good. Nice. 아이고. Good. 다시 벌리고. 인준형이랑 바꿨나? 찬영이랑?
그런 것 같은데?
찬영아, 인준형이랑 바꾼 거야? 자리?
바꿔달래.
<laughs> 잠깐만. 아까 하지 않았어요?
걸어놓은 것 같은데.
Good. 성재 안 오는데요? 없나? 공이? 못 찾나 보다.
아, 아니 그냥 아예 저쪽 여기 건너편으로 가야 되는 거겠지.
여길로 아마 갈 수 있을걸요? 모르겠네.
이어져 있지 않아요? 이렇게 갔나?
아, 저기 온다, 온다, 성재. 아, 절로 오네.
양방적인 그렇구나.
아, good.
촬영 봐!
오케이.
촬영!
아, 까비.
됐어 됐어.
지켜야 돼, 지켜야 돼!
여기서 뒤, good! 촬영 봐! 촬영 봐!
아! 아, 깝이다.
잘해, 잘해, 좋아, 좋아, 좋아.
촬영!
마무리, 마무리, 좋아.
그거 다음 쿼터도 바꿔줘.
그거 보고 바꾸면 돼요?
어.
네.
Nice.
완벽 트래핑.
Nice.
천천히 해도 돼.
아.
살렸어, 살렸어, 살렸어.
뒤에 있다, 뒤에 있다.
오케이. 아이고.
끝까지!
코너, 코너, 코너. 아, 근데 시간 너무 많이 남았다.
아직 많이 남았어? 에?
10분 남았어.
10분, 10분, 10분.
어.
아이고!
어?
손 아니야? 손 닿지 않았나?
돌았어, 돌았어. 됐어. 도현 때려봐!
아이고.
정현 바로, 정현 바로, 정현 바로, 정현. 아이고.
Good, good. 사이드로 가도 된다, 사이드로 가도 된다.
정현 봐, 정현 봐.
Good. 인중 봐, 인중. Good. 오케이. 좋아, 풀어.
그 진성. 됐어? 발조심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미드 와서 봐줘야 돼. 찬영아, 너 더 내려, 더 내려. Good, good, 오케이. 다시 벌리고, 다시 가고. Good. 다시 가고, 다시 가고.
오.
아이고, 이거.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천천히 다시 하자. 명섭아, 너도 와서 받아줘. 가운데 싸움 이기자. 가운데로.
패스, 패스.
안 돼. 아이고.
오케이. 이 찬영 따라가, 따라가, 찬영이.
됐어, 와, 와.
오케이. 여기서 이제 각. Good, good. 아.
오?
아, 전환이 너무 좋다.
그러니까.
매일 매일 본다.
왜 안 붙어?
나이스!
Good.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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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수비 없어, 수비 없어. 가자! 반대 크게 봐! 뛰어! 아이고.
오케이, 이제 사이, 사이, 사이 막자. 가운데 사이.
이 사이만 해야 되는데.
안 되지 이제.
없다. 아, 지금 더워가지고 다들 체력이 없어. 아, 뭐.
어이. Good. 정서 머리!
맞은 거 같은데. 찬영아, 그거 너가 줘야지. 오케이. 사이드 붙어있어. 일단 사이드 붙어있어.
일부러 간 건데.
아, 붙어있는 게 낫지 않나?
일부러 간 건데. 찬영 봐!
여기서.
찬영 봐! 아이고.
이거 찬영 봤으면 이거 딱인데.
그러니까.
찬영 이땐 들어와야지.
혼자 해!
이땐 들어와야 돼.
혼자 해!
찬영아 이때 안으로 들어가야지.
와, 뭐야, 와.
최정현! 최정현!
<laughs> 병신. <laughs> 걔 또라이 새끼인 줄 알았네. <laughs>
아, 윤창이 good!
어떻게 간 거야? 몸빵?
뭐 어떻게
그냥 맞은 것 같아.
몸빵?
맞은 거 같은데 이렇게?
세 번째 다리에 짜서 맞은 것 같긴 한데.
아, 니킥, 니.
세 번째 자리 아니야? 세 번째 자리?
아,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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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교체 좀 할게요.
윤창이 그 크로스가 좋았다.
너무 좋았다. 진짜 날카로웠어.
잘 들어갔어.
어. 뒤에 온다.
그리고 골키퍼분이 좀 나와 계시네.
맞아. 이거 자기가 이게 할 줄 알았나 봐. 근데 생각보다 길었지.
필드 플레이신가 봐, 원래.
됐다.
됐다.
명성! 명성!
아, 아깝이다, 씨.
앞에서 해! 잘라! 잘라!
좋다, 좋다.
나가!
나이스! 자, 나이스! 물 먹어, 물.
성주도 들어오고.
나이스 찬영.
아이고.
저 괜찮아요?
<laughs>
맞아서 아픈 거야. 그럼 뭐야?
오늘 크리스피 치킨 먹고 왔더니
아, 그럼 아.
나이스!
아, 속이.
바짝, 바짝. 어.
자, 나이스!
누가 해줘. 정현이 어깨, 어깨.
아, 진짜 더 주지 말라 했다.
진짜 덥긴 더운가 보다. 명섭아, 여기서 라인 타 수비랑 있지 마. 아니야, 아니야, 없어야. 업이야.
여기서 왜 혼자 거기 있어? <laughs>
주기자를 말을 했어야 돼. 아무도 말 안 한 거야.
아, good. 좋아. 명섭이.
나이스! 아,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반대 봐줘야 돼. 아, 킥 너무 좋으신데? 프로슛.
나갔지?
조금만 해, 2분, 2분. 조금만 힘내. 따주자, 따주자. Good.
아, 좋아.
이래군. 가만히 있는데 땀이 나냐, 겨드랑이에. 하다잉.
원! 아이고. 몰자, 몰자! 계속 끝까지! 조용히 잘한다잉. 길다, 길다! 고!